오늘의 주간악당은 모두가 꿈꾸는 young and rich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 여기 키가 훤칠하고 잘생긴 남자 하나가 있습니다. 올해로 단 27살밖에 되지 않은 그는 도쿄 한가운데에 있는 고층 아파트에 혼자 살면서 롤렉스 시계를 찬 손으로 파란 람보르기니를 몰고 다닙니다. 소위 말하는 금수저일까요? 아니면 대박을 터뜨린 연예인? 의외로 어느 쪽도 아닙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가정에서 나고 자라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지금의 이 럭셔리한 생활은 부모의 금전적 지원 없이 본인이 혼자 일구어낸 것입니다. 자수성가를 했다 해도 과언은 아닌 겁니다. 남자의 이름은 마츠다 린. 그는 유명 글로벌 기업에서 승승장구하며 커리어를 쌓다가 현재는 금융 관련 벤처기업의 간부급으로 몸담고 있습니다. 린을 둘러싼 모든 사람들은 그의 완벽한 모습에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사정이 이렇다 보니 따르는 여자도 한두 명이 아닙니다. 진정한 알파메일 그 자체인 겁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이 남자에게 특이점이 생겼습니다. 이름이 마츠다 린에서 다카이 린으로 바뀐 건데요. 정확히 말하면 성이 바뀐 겁니다. 마츠다에서 다카이로 말입니다. 일본은 결혼을 하면 한쪽이 다른 한쪽의 성씨로 편입이 됩니다. 대다수는 아내가 남편의 성씨를 따르는데요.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내의 집안에 딸만 있다면 대를 잇는다는 명목으로 남편이 성을 바꿔 아내 쪽 족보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모든 케이스가 그렇지는 않겠지만 아내의 집안이 알아주는 명문가의 재력가일 때 주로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하네요. 그러니 마츠다 린, 아니 다카이 린을 아는 사람들은 린이 다카이라는 성을 가진 남다른 집안의 여자와 결혼해서 그 집 대릴사위로 들어갔나 보다 추측했습니다. 저렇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완벽한 남자라면 출신 가문이 평범하다 한들 명문가의 눈에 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좀 이상했습니다. 린의 SNS 계정에는 여전히 여자친구인지 여자 사람 친구인지 모를 여러 여자들과 식사를 하고 어울려 노는 사진이 활발히 업로드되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있는 사람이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는 행동은 결코 아니었죠. 심지어 결혼식이나 신혼여행 사진도 한 장 올라오질 않아서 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너무도 궁금했지만 린에게 선뜻 질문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일본은 어지간히 친한 사이가 아닌 이상 사생활을 물어보지 않는 게 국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소문이란 연기보다 빠르게 퍼지는 법이죠. 비로소 린의 소식을 전해 듣게 된 지인들은 그가 했다는 의외의 선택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들로 입양이 됐대. 다카이 나오코라는 나이 든 여자한테. 그래서 성이 마츠다에서 다카이로 바뀐 거래.
입양이 됐다고? 다 큰 남자가 왜?
나야 모르지. 그런데 다카이 나오코 그 여자 얼마 전에 죽었대.
1993년 일본 효고현에서 태어난 마츠다 린은 어릴 적부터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전도 유망한 아이였습니다. 그는 어려운 입학시험에 당당히 합격해 칸세이 가쿠인 대학 부속 중학교에 들어갔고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모두 칸세이 가쿠인을 나왔습니다. 이 학교는 서일본 지역을 대표하는 최고의 명문 사립입니다. 우수한 인재들로 가득한 칸세이 가쿠인에서 마츠다 린은 단연 돋보이는 학생이었습니다. 키도 크고 체격도 좋았던 그는 학교 미식축구팀에서 선수로 활약했는데 팀에서 가장 중요하고 빛나는 포지션이라 할 수 있는 쿼터백을 담당했습니다. 어지간한 리더십과 친화력 없이는 맡을 수 없는 자리입니다. 요즘 말로 인싸 중에서도 핵인싸였던 겁니다. 단순히 취미생활이나 클럽 활동 수준으로 미식축구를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청소년 국가대표로 뽑혀 세계대회에도 출전을 할 만큼 대단한 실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대로만 성장한다면 국내 프로 선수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른 나라의 더 유명한 팀으로 스카우트될 가능성도 충분했죠. 하지만 사는 내내 사기캐였던 린에게도 시련은 찾아왔습니다. 뇌출혈 증상이 생긴 건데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 뇌혈관이 가늘어 부상의 위험이 무척 컸던 그에게 의사는 지금처럼 과격한 운동을 계속하다가는 정말 큰일이 날지도 모른다며 단호하게 경고를 했고, 미식축구 프로 데뷔를 준비하던 대학생 마츠다 린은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에 크게 좌절했습니다. 선배에게는 사랑을, 후배에게는 존경을 받아왔던 그를 팀원들은 진심으로 위로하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운동이 전부나 다름없던 친구가 운동을 그만두면 대학 졸업 후엔 뭐 먹고 사나 걱정도 좀 했습니다. 그것이 단지 기우에 불과했다는 걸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 깨닫게 되었지만 말입니다. 마츠다 린은 대학 선배의 추천으로 한 컨설팅 회사의 영업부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국가대표 운동선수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것도 혼자서 묵묵히 하는 운동이 아닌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과 단체 생활을 해야 하는 운동이었습니다. 이러니 당연히 배짱은 두둑했고 인간관계를 맺는 데에는 매우 능숙했습니다. 호쾌하고 서글서글한 성격 한편으로는 강한 승부욕과 경쟁심도 갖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잘생긴 얼굴에 키까지 컸습니다. 이건 뭐 하늘이 내린 영업사원이라고밖에는 할 수가 없었는데요. 역시 잘난 놈은 어딜 가나 눈에 띄는 법인지 린은 신입사원 연수회에서 대뜸 사원 대표로 뽑혀 입사 첫날부터 간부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기대에 부응이라도 하듯 놀라운 실적을 쌓으며 회사의 기록을 경신해 나갔습니다. 월급과 인센티브는 나날이 쑥쑥 올랐고 우수사원으로 표창을 받으며 금일봉까지 두둑하게 챙겼습니다.
그러다 얼마 지나지 않아 유명 글로벌 기업의 헤드헌팅을 당해 연봉을 훌쩍 올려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30도 안 된 어린 나이에 도쿄의 고층 아파트에 살면서 람보르기니를 끌고 다닐 수 있었던 건 다 이렇게 본인이 너무 잘나서였습니다. 한편 오사카부 다카츠키시의 경찰들은 자택에서 변사한 다카이 나오코 사건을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54세 독신 여성 다카이 나오코는 도쿄올림픽이 한창이던 2021년 7월 26일 월요일 집안 욕조에서 익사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22일 목요일부터는 도쿄올림픽 개막식 관계로 임시 공휴일로 지정이 되었었기 때문에 그녀의 생존 확인은 7월 21일 수요일 퇴근길이 마지막이었습니다. 한여름에 욕조 물 안에서 발견된 시신은 며칠 사이 어마어마하게 부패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하게 눈에 띄었던 것은 나오코의 한쪽 손목에 걸려있는 케이블 타이였습니다. 아마 범인은 두 손목을 다 묶었겠지만 시신이 부패하면서 한쪽 손이 케이블 타이를 빠져나간 모양이었습니다. 다카이 나오코는 작은 은행에 근무하며 홀로 조용히 소박하게 생활하고 있었으나 실은 대대로 재산이 좀 있는 집안의 귀한 외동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사망했고 어머니는 치매로 요양원에 있어 집안의 전 재산은 그녀의 것이나 마찬가지였는데요. 친구나 이웃, 직장 동료 등 나오코의 지인들은 알부자임에도 늘 성실하게 일하고 검소하게 살아가는 그녀를 참 좋아했습니다. 차분하고 다정한 성격에 늘 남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는 예의 바른 사람. 나오코는 적어도 누군가에게 원한을 살 만한 유형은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돈을 노린 강도의 소행으로 보고 집안을 수색했습니다. 그런데 범행 현장에서는 금품을 뒤진 흔적도 사라진 물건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제3자의 지문이나 DNA 같은 것도 채취할 수 없었습니다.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수사진은 일단 나오코의 피해를 알리기 위해 가족관계를 조사했고 그녀에게 린이라는 이름의 27살짜리 아들 하나가 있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린이요? 그게 누군데요?
다카이 나오코 씨 아들이요.
아들이라뇨? 나오코한테 무슨 아들이 있어요?
신기하게도 나오코에 가까운 사람 중 그녀의 아들에 대해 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서류에 떡하니 등재된 아들을 없다고 할 수도 없고 정말이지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는데요.
입양된 아들이랍니다. 5개월 전에요.
5개월 전 27살 양자를 들인 지 5개월 만에 양모가 살해를 당했다고?
그러게요. 좀 수상한데요.
경찰은 도쿄에 살고 있는 다카이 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양어머니가 목숨을 잃었음을 통보하자 양아들이라는 자는 별다른 감정의 동요를 보이지 않고 딱딱한 답변만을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많이 슬프시죠?
슬프다기보다는 좀 놀랍네요.
어머니는 평소 어떤 분이셨습니까?
뭐, 좋은 분이셨죠.
경찰은 이 시큰둥한 반응을 보며 다카이 린에게 의혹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본격적으로 남자의 뒤를 캐보려고 오사카에서 도쿄까지 즉시 날아갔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린은 미식축구를 그만둬야 했던 아픈 과거를 훌훌 털어버리고 전설의 영업사원으로 다시 태어나 승승장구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딱히 돈이 궁해 보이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또 딱히 엄마가 필요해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대체 인생 접점이라고는 하나도 없을 듯한 나오코와 린은 언제 어떻게 알게 된 사이이며 왜 법적 모자지간이 되어야만 했을까요? 오사카 경찰은 남자의 이력을 쭉 훑던 중 불쑥 한 군데에 집중하고 무릎을 탁 쳤습니다. 컨설팅 회사의 영업사원이던 린이 헤드헌팅으로 이직한 글로벌 기업은 바로 우리나라에서도 성업 중인 피생명보험이었던 겁니다. 정수기, 옥장판, 신용카드, 자동차, 영업사원이 팔만한 게 참 많기도 하지만 그가 하필 보험회사 영업직원이라는 사실은 의문사 사건이 발생한 이상 그냥 지나치기는 어려웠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다카이 나오코의 보험 가입 내역을 조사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녀는 고액의 생명보험에 두 개나 가입되어 있었는데요. 하나는 사망 시 우리 돈으로 약 10억 원을 수령할 수 있는 피생명보험의 상품이었고 또 하나는 5억 원을 수령할 수 있는 A보험회사의 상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A보험회사는 린이 P사를 그만둔 뒤 새롭게 취직한 곳이었습니다. 양어머니가 아들의 실적을 올려주기 위해 회사를 옮길 때마다 고액의 보험에 가입해주는 것은 딱히 부자연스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린은 피생명보험에서도 단연 영업왕이었습니다. 왜 유명하고 안정적인 회사를 그만두고 그보다 작고 덜 알려진 A회사로 옮겼어야 했던 걸까요? 이를 알아보던 경찰은 그간 주변인들에게 감춰져 왔던 다카이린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고 기함하게 됩니다. 그는 P사를 그만둔 게 아니었습니다. P사에서 잘렸던 겁니다. 오랜 시간 운동을 해 전국 방방곡곡 인맥이 넓어서였는지 다카이린은 다른 직원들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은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문제는 보험 계약자들이 처음 몇 달간만 보험료를 내다가 죄다 중간에 해약을 해버린다는 것이었는데요. 중도 해지 고객이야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만 다카이 린의 경우 그 비율이 비정상적으로 높았습니다. 결국 피생명보험의 관리자는 고객에게 연락을 취해 해약의 이유를 물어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강압적으로 영업을 하니까 거절하기가 무서웠어요.
보험 가입 전엔 그렇게 자주 만나주더니 요즘엔 전화도 안 받아요.
반협박 상태에서 사인했다니까요? 거기 원래 그런 회사입니까?
결혼하자는 식으로 얘기하길래요. 근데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다카이 린은 남성에게는 은근히 겁을 줘서 여성에게는 가부키초 호스트 마냥 공사를 쳐서 보험 계약을 받아내는 치사한 수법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린의 면전에서는 사인을 했던 고객들은 분하고 억울한 마음에 몇 달 후 금전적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보험 해지를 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악질 영업 방식이 들통나는 바람에 다카이 린은 P사에서 쫓겨나듯 퇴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인맥을 타고 곧바로 A보험사에 입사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선 더 큰 사고를 쳤습니다. 고객이 가입한 보험 상품을 계약 당사자 몰래 다른 상품으로 바꿔치기 한 겁니다. 그는 고객에게 앞에선 팔아도 회사에 별로 남는 게 없는 알짜배기 상품을 소개해주면서 뒤에선 호구들한테나 어울릴 만한 바가지 상품으로 몰래 바꿔서 가입시킨 뒤 회사로부터 인센티브를 넉넉하게 받아 챙겼습니다. 본인 딴에는 그럴싸하다고 생각했겠지만 들키는 건 시간 문제인 허술한 속임수였고 역시 얼마 지나지 않아 린은 법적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그는 보험 중개인 자격을 박탈당해 더 이상 보험회사에 다닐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카이 나오코와 다카이 린이 모자 관계가 된 것은 바로 이즈음이었습니다. P사와 A사에 각각 한 개씩 가입된 나오코의 생명보험 총 수령액은 우리 돈으로 약 15억 원. 그 15억 원을 갖게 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나오코는 사망보험금 수령인을 요양원에 있는 자신의 어머니로 지정해 두었습니다. 이는 보험 가입 시 자필로 작성한 서류에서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런데 보험회사 전산상으로는 달랐습니다. P사의 보험도 A사의 보험도 수령인은 양자인 다카이 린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계약자 본인이 다시 자필 서류를 접수하지 않는 이상 시스템에 접근해 수령인으로 장난칠 수 있는 사람은 회사 관계자밖에는 없습니다. 다카이 린 말고는 그런 일을 할 만한 사람이 없었고 말입니다. 린은 보험금 수령인에 손을 댄 적도 없고 그 수령인이 자기라는 것도 전혀 몰랐다며 발뺌을 했지만 아무도 이 말을 믿지 않았고 두 보험사는 보험금 지급을 일단 보류했습니다. 만약 이 모든 게 다카이 린의 설계였다면 그는 보기 좋게 작전에 실패한 셈입니다. 경찰은 보험 서류를 다룰 때도 그러했듯 린이 입양 서류를 조작해 나오코도 모르게 다카이 가문에 입적한 것이 아닌지 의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관련 기관을 찾아 제출된 서류를 조회해 보았는데요.
서류에는 나오코의 조작되지 않은 자필 사인이 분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제3자인 마츠다 유키라는 사람도 보증인 자격으로 사인을 해놓고 있었습니다. 이 보증인 사인이 없었다면 입양 서류는 접수조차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마츠다 유키라는 젊은 여성을 만났습니다. 다카이 나오코라는 사람을 아느냐는 질문에 그녀는 전혀 모른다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럼 다카이린이라는 사람은 아십니까?
마츠다 린은 알아요. 제 남편이거든요.
남편이요?
이건 또 무슨 개 풀 뜯어먹는 소린지 놀랍게도 다카이 린은 기혼남이었습니다. 마츠다 유키는 린이 입양되기 전 결혼을 한 그의 아내였고 두 사람은 현재 별거를 하며 이혼 재판을 벌이고는 있었지만 엄연히 법적으로는 부부인 상태였습니다. 그런데도 여러 여자들과 어울려 다니며 SNS에 열심히 사진을 찍어 올렸던 겁니다.
남편한테 부탁받아서 입양 서류에 사인한 거 아닙니까?
제 사인 아니에요. 부탁받은 적도 없고요.
의심할 여지가 없는 유키의 진술에 경찰은 린이 가짜 서명으로 입양 서류까지 조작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왜 나오코가 모자 관계를 맺는 데에 동의했는지는 여전히 밝혀내지 못했지만 사문서를 위조한 혐의로 남자를 체포할 명분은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수사진에게 있어 제1과제는 다카이린이 양어머니인 나오코의 목숨을 빼앗았다는 명백한 물증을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사건 현장에서는 다카이린의 DNA나 지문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나오코를 결박할 때 사용된 케이블 타이나 그녀가 숨져 있던 욕조 안에서도 범인을 추적할 만한 단서는 찾아낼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나오코 변사 사건의 유력 용의자라는 걸 뻔히 알고 있는 다카이린은 경찰이 끙끙대는 동안에도 평소와 별반 다를 바 없이 예쁜 여자친구와 만나 데이트를 즐겼고 자전거를 타고 동네를 돌아다니며 소소한 운동을 했으며 미식축구 동호회 경기에도 매주 빠짐없이 참석했습니다. 단 하나 예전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 보험회사 생활을 했던 때와는 달리 정기적으로 어딘가에 출퇴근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는데요. 지인들은 그가 보험회사를 그만두고 금융 관련 벤처기업의 고위직으로 들어갔다고만 들었지 정확히 어느 회사에서 근무하는지는 듣지 못했습니다. 경찰 또한 이리저리 캐봤지만 좀처럼 다카이린의 새 직장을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남자는 A보험회사에서 잘리고 보험 중개인 자격을 상실한 이후부터 사실상 백수 신세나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그런데 왜 씀씀이에는 달라진 점이 전혀 없을까요? 그는 여전히 도쿄 한복판의 비싼 아파트에 살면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새로 산 명품으로 치장을 하고 다녔습니다. 번쩍거리는 파란 람보르기니 역시 건재했고 온갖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도락을 즐기는 취미도 여전했습니다.
이 자금은 전부 나오코의 통장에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엄마의 유산을 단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관리하겠다는데 어느 누가 딴지를 걸 수 있을까요? 생명보험금이야 조사 중이라는 명분하에 지급 보류를 할 수 있어도 나오코의 계좌에 있는 돈을 린이 출금하는 것은 그가 범인임을 증명하지 못하는 한 경찰이 아니라 나라님도 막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린은 나오코의 계좌에서 약 1천만 엔, 우리 돈 약 1억 원 정도를 몇 달에 걸쳐 야금야금 뺐으면서 밀린 아파트 월세도 내고 밀린 람보르기니 할부금도 갚고 밀린 카드값도 막았습니다. 그가 누리는 호화로운 집과 차와 명품들은 알고 보니 죄다 빚이었습니다. 수사진은 다카이린이 월 1,000만 원 이상 거뜬히 벌던 시절의 소비 습관을 버리지 못한 것을 범행의 가장 큰 원인으로 보았습니다. 집을 옮기고 차를 파는 게 죽기보다 싫었기 때문에 결국 다른 사람을 죽여서 해결하는 파렴치한 결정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남자는 언제 어떤 방법으로 나오코를 해쳤을까요? 그녀가 목숨을 잃은 시점은 도쿄올림픽 연휴였던 2021년 7월 22일 목요일부터 7월 25일 일요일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때 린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연휴 내내 혼자 집에서 TV 봤습니다. 올림픽이요.
경찰은 린의 빤한 대답에 코웃음을 쳤습니다. 이런 알리바이는 첫째, 휴대폰의 움직임, 둘째, 아파트 출입구의 CCTV, 딱 두 가지만 확인해도 금방 사실 여부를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어째 판이 이상하게 돌아갑니다. 휴대폰 GPS 추적 결과 며칠 내내 같은 장소, 그러니까 린의 아파트에서만 잡힌 기록이 나온 겁니다. 마지막 희망이었던 CCTV조차 경찰을 보기 좋게 배신했습니다. 아파트 현관을 오가는 린의 모습이 전혀 찍혀있지 않았습니다. 며칠간 집에만 틀어박혀 올림픽을 봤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경찰은 포기할 수가 없어서 영상에 찍힌 아파트 출입자 전원의 신원을 밝혀보기로 했습니다.
경비원 선생님, 이 남자분은 어디 사시죠?
아, 502호 기무라 씨네요.
그럼 이 키 큰 여자분은요?
글쎄요, 처음 보는데.
고급 아파트인 만큼 보안 하나는 철저한 곳이었습니다. 외부인의 출입이 까다로운 그곳에서 어떠한 통제도 없이 자유롭게 건물을 드나들 수 있는 사람은 입주민 이외에는 생각하기 어려웠습니다. 경찰은 키도 크고 어깨도 떡 벌어진 이 여자를 한참 동안 쳐다보았습니다. 얼굴이 선명하게 찍히지는 않았지만 다카이린이 여장을 하면 이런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경찰은 아파트 주변 방범 카메라 영상을 최대한 확보해 여자가 어디로 이동했는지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수집된 모든 영상에서 이 덩치 좋은 여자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는데요. 동서남북 카메라에 블랙박스가 빼곡한 도쿄 한복판입니다.
그 촘촘한 감시망에서 사람이 이렇게 증발하듯 사라지기는 어렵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이 남자, 다카이린 맞죠?
한 형사가 수많은 인파 속에서 누군가를 콕 집어냈습니다. 그는 정말 다카이 린이었습니다. 아파트에서 나온 적도 없는 사람이 도쿄 길거리 한복판에서 발견된 겁니다. 수사진은 그제야 이 귀신이 고칼 노릇이 어떻게 발생할 수 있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알리바이 조작을 위해 휴대폰은 집에 그대로 둔 채 여장을 하고 아파트를 빠져나온 린이 CCTV 사각지대에서 옷을 갈아입은 뒤 다시 거리에 등장하는 수법을 썼던 겁니다. 그렇게 방범 카메라 영상을 쭉 따라간 결과 린은 신칸센 역으로 향하고 있었고 역까지 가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경찰은 그가 범행을 저지르기 위해 신칸센을 타고 나오코의 집이 있는 오사카 다카츠키시로 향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해 이번엔 그쪽의 영상을 죄다 긁어 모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끈질기게 물고 늘어진 끝에 결국 다카이 린으로 추정되는 인물의 영상을 찾아냈습니다. 나오코의 집 주변 방범 카메라에 찍힌 이 남자는 선글라스와 마스크, 모자로 얼굴을 완전히 가리고 있었고 추레한 티셔츠와 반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여장부터 이 차림까지 그는 총 10번이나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옷을 바꿔 신원을 숨기려 한들 사실 저 기럭지가 길거리에서 흔히 볼 만한 기럭지는 아니죠. 그렇다고 검사한테 가서 덩치가 딱 다카이 린이니까 얼른 영장 주십시오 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10벌의 옷을 입고 있는 10명의 남녀가 전부 동일 인물, 그것도 콕 찍어 다카이 린이라는 것을 최대한 객관적으로 증명하지 않으면 지금까지의 수사는 아무 소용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도 꽤 많이 왔습니다. 린이 서류를 위조해 입양 절차를 밟은 것은 명백한 사실이며 보험금 수령인을 몰래 바꾸었을 가능성도 매우 높았습니다. 그렇게 나오코가 죽어서 이득을 보는 사람은 세상에 다카이 린 한 명밖에 없는 상황이 완성되었고 이는 그가 나오코를 해칠 만한 동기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경찰은 일단 다카이 린을 사문서 위조 및 사용 혐의로 체포합니다. 나오코 사건이 발생한 후 무려 1년이나 지나서였는데요. 다카이 린은 형사들 앞에서 조금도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유리한 진술만을 간단하게 반복했고 질문에는 대부분 묵비를 행사했습니다. 유명 변호사를 선임해 단단한 방어태세까지 갖추었습니다. 호락호락한 상대는 아니었지만 경찰은 다카이 린을 가둬둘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다행으로 여겼습니다. 정황 증거야 이미 차고 넘치니 CCTV 영상 등을 갖다 놓고 용의자를 신나게 조지면 이 징글징글했던 수사도 깔끔하게 막을 내릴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예상대로 다카이 나오코 사건은 얼마 지나지 않아 끝을 맺었습니다. 드디어 이 뻔뻔한 양아들을 재판대에 세울 수 있게 된 걸까요? 복장 터지게도 아닙니다. 구금되어 있던 다카이 린은 2022년 9월 1일 아침 경찰서 유치장 안에서 숨이 끊긴 채 발견됐습니다. 그의 옆에는 친부모에게 남긴 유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먼저 가서 죄송합니다 같은 진부한 내용이 주를 이루었으며 다카이 나오코 사건과 관련된 고백은 단 한 글자도 적혀 있지 않았습니다. 이미 국민적 관심이 높아질 대로 높아진 사건이 아무런 실체적 진실도 밝혀지지 않은 채 안일한 감시체계로 인해 허무하게 종결되자 여론은 연일 경찰 당국을 비판하고 비난했습니다. 1년이나 이 사건을 붙들고 늘어졌던 수사진은 다카이 린의 극단적 선택에 속이 죄다 문드러졌지만 국민 앞에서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었고 다카이 나오코의 유족과 지인들에게 고개를 숙이는 것 말고는 무엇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주간악당의 이야기도 여기서 끝입니다. 우리는 나오코가 왜 린을 양자로 들였는지, 그녀가 누구에게 어떤 방법으로 목숨을 빼앗겼는지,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정말 다카이 린, 아니 마츠다 린 혼자서 벌인 게 맞긴 한 건지 영원히 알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긴 이야기를 이렇게 허망하게 마무리해 죄송할 따름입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추리해 주실 시간입니다. 대체 이 두 사람 사이에는 생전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끝까지 미스터리로 남게 된 이 사건에 대해 댓글로 다양한 의견 공유 부탁드립니다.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나오코 씨의 명복을 빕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주간악당을 응원해주시면 더 흥미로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